안녕하세요. 게임냉장고 겜냉입니다. 오늘은 더비스타즈의 스킬에 대해서 제 가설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et it. 자, 첫 번째 능력입니다. 예, 속도에는 이런 파란색이 있고 이런 발굽 같은 그림이 있고요. 여기 힘에는 예, 팔뚝 같은 그림이랑 빨간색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태미너는 연두색에 하트 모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투지에는 불 모양이 있습니다. 노란색에. 지력에는 학사모가 있죠. 보라색입니다. 보시면 여기 공통 스킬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킬이 색깔이 투지색인데 지금 힘을 나타내는 그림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엔 투지 색깔인데 속도를 나타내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능력의 속도가 매우 크게 증가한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가 매우 크게 증가한다고 되어 있네요. 에이치피는 제가 알기로는 스태미너로 알고 있는데 왜 이 그림이 있는지 연관이 있을 겁니다. 아마 똑같은 그림이 있는지. 그 다음에 시야, 코너의 시야 매우 약간 증가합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색은 스태미너 색인데 또 그림은 또 그 힘, 그 파워 그림입니다. 이것도 뭔가 스킬에 영향이 있을 겁니다. 이거 스킬을 발동했을 때 뭐 힘이 많으면은 힘이랑 스태미너가 같이 많으면 뭐 시야가 더 증가한다든지 그럴 수가 있을까요? 아무튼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다음 유니크 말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색깔은 지력색인데 예, 파워, 파워 그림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위력이 매우 크게 증가한다. 뭐 번역이 좀 그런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도 속도랑 색이 비슷한데 그림은 또 스태미너 그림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왜 색을 이렇게 했을까? 보면은 스킬마다 다 색이 달라요. 여기는 지금 이 속도 그림이 나타냈는데 스태미너 색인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투지색이잖아요. 그러면 이걸 왜 통일을 안 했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하는데 아마 이거 스킬이 여기 속도랑 스태미너랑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속도와 가속도가 증가한다. 근데 그럼 이 색이 아예 파란색이면은 저는 뭐 의심도 안 하겠는데 이 색이 스태미너 색인데 속도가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 제가 보기엔 스태미너랑 연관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다음 스킬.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색이 투지색인데 이제 힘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투지색인데 또 투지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는 제 생각으론 투지가 높은 상태에서 투지 스킬을 만났다, 공통적으로 이것도 통일이 된다 그러면은 아마 보통 스킬보다는 더 버프를 더 많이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전 갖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가속도가 약간 증가한다고 되어 있는데, 가속도는 분명히 제가 백서 읽었을 때는 그 파워의 가속도거든요. 속도는 뭐 속도는 뭐 속도고요. 뭐 최고 속도고 그 다음에 파워에서 가속도가 나타내는데, 여기서는 지금 가속도가 약간 증가하는데 이게 속도 그림이 있습니다. 속도 그림이 있는데 색깔은 또 스태미나 색깔이에요. 이런 게 아직 어 저는 좀 의문인 것 같아요. 좀 뭔가 이렇게 색을 맞추고 그림을 맞춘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공개된 유니크 말들인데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디자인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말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막 지금 동영상 보시면 막 돌아가면서 증기가 막 뿜어내는데 진짜 멋있습니다. 아, 트위터에서 계속 이렇게 콜라보 하면서 화이트 리스트를 계속 주거든요. 그러니까 화이트 리스트 따실 형님들은 꼭 여기서 간단합니다. 뭐 팔로우 두 개 하시고 좋아요, 리트윗, 그 다음에 친구 태그 뭐 세 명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국룰입니다. 그거는 뭐 더비스타즈 뿐만 아니라 트위터 이벤트 국룰이 이제 팔로우 두 개 다 하고 좋아요, 리트윗, 친구 세 명 태그 국룰입니다. 국룰. 여-, 거기다가 또 리트윗을 인용해서 예를 들어서 뭐 메인으로 했다 그러면 좀 더 플러스 점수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또 화이트리스트 받는 방법이 여기 밈과 팬아트도 있습니다. 사월 이십일일까지 하트를 많이 받은 사람은 뭐 준다고 하네요. 총 칠십 장. 이렇게 그림 잘 그리시는 형님들은 한번 제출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총 할당량입니다. 이제 raffle에서 총 오백 티켓이 있고요. 디스코드에서 사백오십, 그 다음에 트위터 raffle 오십 있습니다. 트위터를 위해서 트위터도 하고 raffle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커뮤니티 이벤트 뭐 퀴즈, 팬 아트, 게임 뭐 이렇게 있습니다. 뭐 엠앤에이, 에이엠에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번에 게임 이벤트는 제가 참석 못했는데 또 있으면은 무조건 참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매니아 프로그램인데 이건 총 이백 장이랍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비스타즈에서 이상적으로 이제 커뮤니티를 생각하면서 이제 뭐 뉴비 형들 챙기고 이제 정보 같은 것도 공유하고 이렇게 훌륭하게 역할을 하면은 이렇게 매니아라고 이렇게 부여를 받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리스트를, 그러니까 민트를 두 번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얻어서 민트 두 번 하고 활이 따면은 총 민트가 세 개 쌉 가능합니다. 어, 오늘은 네, 더비스타즈 이제 스킬 가설에 대해서 제가 얘기해 봤는데요. 뭐 제가 얘기한 게 맞지는 않을 겁니다. 그냥 제 생각으로 재밌게 얘기해 본 건데요. 그냥 뭐 랜덤으로 해서 배경색이랑 스킬 색을 맞춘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제 생각대로 뭔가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냥 게임 나오기 전에 재밌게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유월 달에 이제 알파 버전 나오고 하면은 다 같이 재밌게 플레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월에 있는 민트 전까지 열심히 해서 다 같이 화이트리스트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